저기 면 더 있어.
음.
국물 더 갖다 먹으려면 먹어.
음. 우리 가져와도 돼?
어?
어이, 어이 신나. 아이들 세상 이렇게 신나해. 먹은 지 얼마 안 됐으니까 좀 이따 줄게, 구름아. 자. 응, 줄게 그냥. 음식 먹으라고도 안 내더라는데. 응.
근데 뼈 장국이 살짝 새, 새콤한 맛도 나는 건가?
응? 뭐?
음, 양념장이.
뭔 양념장?
가쓰오부시장 샀거든.
아, 그래?
음. udon 괜찮아?
응.
음. 튀김 괜찮네.
이렇게 많이 있어. 음, 괜찮다.
맛있지?
응.
튀김 잘했다.
응?
튀김 잘했어.
응. 뭐 맛있네.
내가 요리를 해서 그런지 뭔지 모르겠는데 기침도 계속했어.
응?
응.
주방에 있어서 그런 거 아니야?
그러니까 그걸 잘 모르겠어.
지금은 안 하잖아. 한, 아까 방금 한 번 하고.
응.
내일 한번 지켜봐. 봐봐 한번. 이상 있으면 가고 병원 가면 되지.
내일도 좀 살짝 열감 있고 하면 그냥 갔다 오자, 그냥.
음. 근데 어떤 사람이 약간 병원 애기 좀 열나고 아까 말했던 애기 둘째인가 첫째인가가 계속 미열이 있어갖고 병원을 가, 갔는데 병원에서 다른 그 바이러스 옮아갖고 왔대요.
응. 응. 진짜?
어. 그 병원에가 사람이 많나 봐. 한 삼십 명 정도 있었대요. 애기들 막.
응. 마스크 주문했어, 아린이가. 친구가 사이즈 맞는 거 찾았대. 그래갖고 나한테 공유해주라고 해가지고 샀어. 스무 개짜리. 요즘에 하도 그러니까 씌워야 될 것 같아.
뉴스 봤어?
뭐,
코로나 제일로 많이 걸리는 연령대?
애기들?
응. 영 세에서 구 세가 제일 많이 걸린대.
영세에서 봐?
구 세.
진짜?
응. 제일로 많이 걸린대.
왜?
이거 어떻게 하고 통계가 그렇게 나온 거를 학교에서 밥 먹고 단체 생활하고 어린이집 뭐 이런 데서 밥 먹고 단체 생활하고 하니까 그렇게 나온 거겠지. 어린이집 막 그런 데서 걸리는 거 아니야? 보통 그런, 그런 데서 어, 단체로 걸리잖아.
그치. 그래가지고
그래갖고 부모들도 같이 걸리고. 그때 건영이도 학교 가고 걸렸다면서 학교에서.
음,
근데 증상이 아무, 아무렇지도 않다 했잖아, 그냥.
근데 또 틀리대.
그렇지, 사람마다 다 틀리겠지.
음. 그 인스타 거기 그 나랑 마팔하는 사람 있는데
음, 음,
애기랑 같이 걸렸대.
음.
근데 애기가 이틀째 괜찮았는데 이틀째 되던 날부터 해가지고 삼십구 도까지 열이 오르고 자기도 죽는 줄 알았대.
영수는 언제 태어난디야?
안 물어봤어.
안 물어봤어? 출생신고도 지영이랑 해갖고 가는 거 아니야?
이게 연락을 해봐야지 해봐야지 하고 생각은 있단 말이야.
음,
근데 바쁘잖아. 그러니까 연락이 잘 안 돼, 내가.
바쁘지. 우리 집에서 제일 바쁜 사람이지, 이선영이.
인정.
음,
아니야. 아마 이 거리 내에서도 제일 바쁜 사람일 수도 있어.
음.
한 꼬치 하실래예?
효성이 형도 오늘까지 쉬나? 며칠 더 쉬나?
그때 언니 말로는 한 이틀 정도 있는다고 한 것 같은데 내가 어, 안 될 것 같은데요? 막 이랬긴 했거든.
음, 거기는 뭐 보호사 아니 그 뭐 간호사 막 케어해주고 그런데?
그런 거 없는 것 같은데?
간호사가 아니라 그 보조 보조원이라고 해야 되나? 조무사?
그런 사람 없어.
뭐야?
응. 간병인을 내 따로 불러야지 그러면.
아니나.
아린이 꼬꼬 되게 좋아해.
아니? 아까 그 토끼 인형 좋아하더만.
알고 보니까 그 꼬꼬가 되게 유명한 그 장난감이었더만.
아, 그래? 유명하네?
음. 애들이 엄청 좋아한대.
네?
음.
그래갖고 어머니 사신 거야? 그, 아래?
아니 그냥 엄마는 산 것 같은데? 음.
뭐 어딘가에 뭐 링크가 떴으니까 사, 사셨을 거 아니야. 검색해서는 못 사셨을 거 아니야.
엄마 검색 잘해.
아, 그래?
응.
음, 검색해서 그 위에 있는 거 사셨을 거냐. 순위권에 들어있는 거.
아니야.
아니야?
응. 엄마는 막 보고 마음에 드는 걸 골라. 엄마 마음에 드는 거.
아니야?
평 같은 거 아무 필요가 없어. 그냥 엄마 마음에 드는 거.
아니, 따갑진 않아?
응.
아?
오늘 좀 딸꾹질하네.
아니야, 물 마실까? 응?
저거 해가지고 조금만 넣어서 줘봐. 지가 빨아먹어.
어, 튀김 맛있다.
응. 이렇게 많이 했냐며.
음, 벌써 맛있네. 오!
이 배합 잘했지, 야채. 음.
혼자 자꾸 먹어?
그냥 이거 먹으려고 해, 지금. 구름 안 돼. 구름이 아린이 보행기에 오줌 쌌다.
아, 그래? 기름 너무 많다. 몇 장 더 깔았어야 되는 거 아니야?
없어.
아, 다 썼어?
바쁜데 여기 가지고, 가지러 와서 뜯기가 그랬어.
원래 <clears throat> 이 고추를 살 생각이 없었거든?
음,
깻잎이랑 쑥갓만 사고 오려고 그랬는데 어떤 아줌마가 이걸 살라고 딱 보는 거야.
음,
하고 나도 눈이 그쪽으로 갔지. 근데 어, 되게 좀 싱싱한 거야.
음, 아, 음.
상태가. 맛있을 것 같아. 나도 모르게 샀잖아.
충동구매.
음. 나 어차피 udon 먹으니까.
음. 다음에는 <clears throat> 분식집에서 파는 그런 세트 있잖아.
음.
그렇게 한번 튀겨봐.
아, 튀김? 모든 튀김?
음.
알았어.
계란 들어가야지.
음.
고구, 고구마 들어가야지.
오징어.
오징어 해야지. 새우 해야지. 야채 다섯 가지 내가. 아, 근데 고구마 빼도 돼.
김말이도 있잖아.
김말이 또 복잡한 게 김말이도 빼. 그 당면 불려갖고 또 해야 되는 거 아니야?
당면을 한번 삶아야 될걸? 삶아서 양념 이렇게 해가지고 그거 김에 이렇게 말아서.
응.
근데 그거는 해서 냉동실에 넣고 먹어도 돼.
아니야?
응, 너 튀김 잘하나 봐.
음, 맛있다.
저기 어묵이랑 더 있어.
아니, 물이야, 왜?
아까 그거 밥 있지? 그거 <clears throat> 그만 먹어?
응.
좀 더 먹어.
아니, 좀 먹여야지. 멈췄나 얘?
이걸 이렇게 딸꾹질을 한대야.
아린이는 숟가락 좋아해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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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얘 입 진짜 잘 벌려.
응.
<laughs> 웃어. 그리고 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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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숟가락 이렇게 좋아해? 아리나. 응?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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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 야, 치지 마, 치지 마. 아니, 다 흘렸네. 쳐가지고. 아이고. 멈췄나? 아니야? 더 줘? 아니죠? 아. 알았어, 알았어. 줄게, 줄게. 알게 줄게. 아니, 안 멈췄어. 놔주세요. 안, 아니야.
난 아까 안 멈추길래 볼따구 계속 잡고 있었잖아.
음.
그랬더니 멈췄어, 울어가지고.
아이, 안 멈췄어. 멈춘 줄 알았는데. 웃어요, 웃어요, 예, 웃어요, 웃어요. 많이 먹어요. 아리나 왜 안 멈춰? 물배 차갔어. 아, 목말랐나? 이게 물을 잘 마시지? 아빠 내가 그렇게 침 뱉으니까는 목이 마르지. 응?
이걸 줘봐.
왜? 혼자 잘 먹는데?
안 그쳤잖아.
그친 것 같은데?